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승에 머무는 영혼, 요 엘이 뭐더라, 도그마루였나요? 얘를 고양이 가면 드론으로 한번 어떤 효용성이 있나 알아보기 위해서 덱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초반에 돈이 조금 부족하니까 파파 꺼내고, 안 부족한가? 고양이 가면신 드론, 얘로 중간중간 멈춰주면서 극딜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잘 될지 모르겠고, 아무래도 테사란의 지속딜로 깨게 되지 않을까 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테사란 뺄까? 일단 깨보고 나중에 이성 또 나올 테니까 그때 다른 생각해보죠. 자, 일단 스위머 달려서 <clears throat> 돈을 좀 벌어주시고요. 깔끔하게 벌었죠? <clears throat> 일단은 뚝배기를 좀 깨줄까? 그래, 사거리가 있는 뚝배기가 나가서 뚝배기를 좀 깨줍시다. 그리고 뚝배기 깬 사이로 빠져들어가서, 아이고, 오케이, 돈은 아주 깔끔하게 잘 벌렸고요. 이런 애들이 나오는데 뭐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 두드리가 좀 단단하죠? 넬름이도 좀 단단한 편이긴 하지만 뭐, 야, 그 와중에 기가 막히게 두드러기 대가리를 깼고요. 아직 저주 안 걸렸죠? 자, 가면신 드론 나가고 멈추고 미친듯이 패보자 한번 우리. 안 멈추니? 아, 멈췄고요. 1트백 벌써 한번. 좋아요, 아주 그냥. 대포까지 해서 더 멈춰주고 뚝배기를 아주 그냥 대머리가 되도록 패주시고요. 머리카락이 있냐 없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고, 히트백 두 번 좋고요. 아이고, 검은 놈한테 맞으면 못 버티죠. 루카가 저주 걸렸는데? 저주 걸리면 안 되지. 아이고, 뚝배기를. 아, 역시 테사란 갓캐. 이사거리에 2데미지 말이 안 되죠. 저주 안 걸린 신선한 친구 다시 나가주시고, 필요 없었네.
자, 두 마리가 세 마리만 안 모이면 된다는 걸 우린 알고 있으니까. 자, 가면 드론 다시 나가서 요 시시로와 쿠마리를 살려줬으면 좋겠는데 못 살렸고요. 응? 죽였어? 고양이 가면이 드론이 좀 센가? 아, 좀 세죠. 데미지가 한 방에 있는 편이지. 5만 딜이니까 상당하죠. 아, 이게 세 놈이 못 뭉치는 게 아니라 그냥 각개격파, 거의 각개격파인데요? 완벽히 각개격파는 아닌데, 아, 지금 딱 나가면 좋은데, 아, 이거 화력이 장난 아니네. 그 데미지 딜로 도움되는 게 장난 아닌데, 생각보다? 대가리를 깨고 싶은데, 고양이 가면하고 나가는 타이밍을 맞춰서 나가도록 합시다. 사실 그것보다도 테사란이 죽는 게 훨씬 더 타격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같이 나가. 검은 놈은 빨리 죽여주시고, 자, 드론 나가고, 같이 나가고, 이동 속도가, 아, 똑같네. 아주 좋아요. 빵야. 앞에 있는 놈이 죽으면서 드론이 뻘 드론이 됐다. 인공지능 기능이 갖춰지지 않은 드론이 추락해버리는 그 안타까운 일이 발생해버렸지만 테사란이 뚝배기 깨버렸고, 되게 편안한데 게임이? 제가 이거 나름 여러 번 했잖아요, 예전에. 힘들어서. 아, 이거 과연 사기캐 없으면 깨지나? 뭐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테사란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검은 적을 대항할 수 있는 애들 많이 넣고 그냥 패면 될 것 같아요. 고양이 가면이 은근 딜도 쏠쏠하고 멈춰놓고 그 사이에 집중 딜을 할 수 있으니까 한 대 때리냐 두 대 때리냐 차이가 좀 크잖아요. 죽여버렸네. 편안. 아, 제 생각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예상에는 이성, 이렇게 어려운 판들 이성 깨기 힘드니까 이성 깨라고 나온 캐릭터 같아요. 완전 갓캔데? 특히 사거리 길고 노답인 애들, 이런 애들을 멀리서 요격해서 멈출 수가 있기 때문에 노답판들을 아주 손쉽게 깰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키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일성에선 못 쓰고요. 서순이 안 맞죠, 서순이.
이걸 깨려면 드론이 있어야 되는데 드론은 이걸 깨야 나오고 그런 말이 안 되니까 1성에선 못 쓰고 2성 돼서 배율이 미친듯이 먹고 나와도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궁극적으로는 3성까지도 커버 쳐줄 수 있는 그런 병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이런 병기를 내주면은 이 다음은 어떻게 만들지? 이 다음에 고대종이 대부분 호구가 될 것 같아서 살짝 미리 애도의 말씀드리고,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